4장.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행복지역 부역원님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와서 이제 가나안 땅의 정탐꾼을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고 2명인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마치는 이야기입니다. 다 잘 아시는 내용이지요. 10명은 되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장성하고 막 거인이고 막 그렇다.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완전히 메뚜기다. 큰일 났다. 여기서 죽게 끌고 나왔느냐. 거기 가면 이집트에서는 죽을 데가 없어서 여기까지 끌고 나왔느냐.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하고 갈렙만이 어땠습니까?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먹이다. 가자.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잖냐. 가자. 그 말을 하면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7주 주제가 두려움과 믿음인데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간혹 우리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두려움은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막 어두운데 뭐 누가 튀어나올까봐 두렵거나 아니면은 내가 투자하는 어떤 곳에 그 회사가 망할까봐 두렵거나 그런 두려움이 아닙니다. 어떤 두려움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나와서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약속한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의 두려움인 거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가 지금 이집트 땅에 나와서 이집트 땅에 살면서 이 세상이죠. 이 세상으로 상징되는 이 세상. 또 스데반 집사님이 그랬죠. 광야 교회라고 했잖아요. 교회는 광야 생활을 이 땅에서 하는 거죠. 하면서 그 하늘나라 하나님의 약속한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우리가 어떻게 들어가는가? 그 두려움이 있는가? 아니면 믿음으로 두려움 없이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고 들어갈 수 있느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의 모습을 보았어요. 두려워했던 자들은 어땠습니까? 저들의 모습을 보았죠. 저들의 모습을 보고 큰 저들의 모습을 보고 작은 우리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땠습니까? 객관적인 모습으로 그들로 바라봤지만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함께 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객관적인 모습을 두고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그 믿음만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덤벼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온 돌로 다 치려 했다고 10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과 우리와 비교되는 말씀인 거죠. 아니야, 예수 잘 믿으면 천국 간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잖아. 우리는 마귀는 우리의 밥이야. 우리가 다 이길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무슨 소리야? 착하게 잘 살아야지 좋은 데 갈 수 있는 거야. 예수 안 믿는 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마귀의 법칙을 따라서 살아가는 게 세상 사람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마귀의 법칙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겨야 이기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법칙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준 것처럼 내가 십자가에서 지는 모습이 이기는 모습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돌로 치는 거예요. 우리도 돌을 맨날 맞잖아요. 전도할 때 돌을 맞고 또 복음을 전할 때 돌을 맞고.
예, 그게 돌을 맞는 겁니다. 잘하고 계신 겁니다. 아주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좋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믿음 붙들고 아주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혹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병들어 있는 나를 보고 너 하나님이 계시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 있으면 고쳐줘야 될 거 아니냐? 그러한 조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믿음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우리들을 보고 야, 너 하나님, 네가 믿는 하나님이 있으면 너 그렇게 가난하게 살 수 있어? 부자 만들어 달라고 그래. 하나님 있으면 해줄 거 아니야. 하나님의 자녀라며. 이렇게 돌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하나님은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거야. 하나님이 반드시 그 천국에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에 나를 데려간다고 했어. 그 믿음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다른 이들이 돌을 던질 때, 아, 진짜 내가 이렇게 지금 예수 이렇게 믿고 있는 게 맞나? 그게 의심이고 그게 두려움이잖아요. 내 또한 내 행위를 봐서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나를 보고 여전히 못된 나를 보고 내가 이렇게 정말 살아서 하나님 앞에 정말 갈 수 있나? 그런 죄책감과 두려움 혹시 갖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그런 두려움을 가지면 안 됩니다. 왜요? 예수 믿으면 간다고 했잖아요. 예수 붙들면 간다고 했잖아요. 예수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데려가 준다고 했잖아요. 그 믿음 붙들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에 보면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두려움 아니에요. 깜짝 놀라는 그런 두려움 아니고 어떤 놀이동산 가서 막 어마어마무시한 그런 놀이기구를 타서 오는 그런 두려움 아니고 칼 만나 강도 만난 그런 두려움 아니고 나의 행위를 봐서 정말 저 천국에 갈 수 있나? 라는 그런 두려움. 그 두려움 얘기하는 겁니다. 그 두려움 갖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마귀에게 승리케 해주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장서서 승리케 해주셨다라는 그 믿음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행복지역 구역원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중요한 게 있어요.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 이름의 뜻이 뭡니까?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예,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 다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네, 어떠세요? 확실해졌죠? 예, 그 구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앞장서서 우리의 대적을 물리쳐 주실 줄 믿습니다. 그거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 너무너무 행복한 복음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 예수 꼭 붙들고 살아가는 행복지역 구역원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환경과 여건과 나의 성품과 나의 행동들을 보고 참 실망하고 낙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살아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맞나 그런 생각도 들고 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리고 간다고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때때로 흔들릴지라도 그 믿음은 꼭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행복지역 구역원님들 모두 다 복음 하나 붙들고 하늘의 소망 붙들고 살아가는 행복한 우리 구역 하나님의 백성들 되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